어떤 사람이 저한테 접근을 합니다. 캐릭터가 너무 이뻐요. 우리 오빠 동생 할래? 스마게 관계자 형님이 알려준 로아온 유출. 로아온 알려주는 정보. 다음 신캐는 소드마스터 요주저 검사. 언리얼엔진5로 올리는 작업 중. 최소 2년 소요될 것으로 예상. 진척 상황 로아온 때마다 알려주겠다. 딱 갑자기 어두워지면서, 무대가 어두워지면서 쭉. 여러분, 탁 불이 켜져. 여기서 끝이면 좀 아쉬우시죠? 저 좋아하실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언리얼 엔진 지금 3야? 3. 근데 갑자기 짜자자자자 갈라지면서 3로 안 되겠죠? 5 빰! 소리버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거 언제 적용되나요? 다음 주.
응, 그런 거 안 해요. 언리얼 했으면 쇼케이스를 했을걸요.
물론 뭐 현실성은 없지만 나도 뭐 생각은 안 하는데 <laughs> 상상을 해본 거지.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마일스톤, 야, 연회. 각각의 그런 이름들이 있구만해. 아, 근데 던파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던파는 나 중딩 때 잠깐 해봤었어요. 중딩 때면은 몇 살이지? 중2 때라고 치면 15살인가? 제가 지금 33살이에요. <laughs> 18년 전이야? 제가 이때 건어를 하고 싶었음. 너무 총 쏘는 게 너무 멋있는 거야. 건어 뚜루룩 하는 거. 근데 돈이 졸라 많이 든대. 제일 비싼 직업이라던데? 너무 비싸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아, 다른 거 없다. 도저히 내가 못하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마법사를 했습니다. 그 양갈래 머리에다가 이게 그 아바타였나 모르겠는데 툭 하고 던지는 그거 조금 하다가 3일인가 하다 접었어요. 예전부터 취향 진짜 한결같네. 근데 오. 메이플이 참 캐릭터가 귀엽고 귀여워. 진짜 꾸미는 맛이 있어. 캐릭터 근데 2등신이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꾸미는 맛이 왜 저렇게 나는 걸까 근데? 귀엽게 잘 만들어서 그런가? 내가 아는 메이플은 아란까지 알고 있음. 엘나스였나? 커닝시티에서 주니어 네키 옛날에 많이 잡았지. 삐 하면서 막 죽은. 메이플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근데 어린 시절을 함께 했던 게임이었지. 리부트 사람 없는 이건 채널인. 됐다.
로아 최고 미녀 니나브가 매를 잘 부탁드려요.
엥? 아니 님들 안 되는데요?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하셨죠?
로그인은 여기 돼 있는데 지금? 로그인 지금 돼 있... 영정? 아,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나 나쁜 짓 안 했어. 님들 나 진짜 나쁜 짓 안 했어. 아이디 도용, 결제 정보 도용 및 연관? 2017년 12월 17일? 아니 나 진짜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님들. 아니 해킹 당했나? 나 진짜 여러분 안 했어요. 2017년 12월 17일 나 테라 조닌이 세길드에 왔어요 짝짝짝 이러고 있었는데 뭐지?
예전에 메이플에서 사기 당했었는데 <laughs> 당시 내 캐릭터 삐죽삐죽한 머리였어. 이렇게 여기에다가 보라 색깔 투구를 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사람이 말을 합니다. 아, 이때 나는 면봉 같은 거를 끼고 있었어. <laughs> 면봉. 그래서 따묵하실래요? 그게 뭐예요? 하니까 내가 템 뿌리고 님이 먹으면 님 거고 님이 템 뿌려서 내가 먹으면 내 거임 이러는 거예요. 아, 오키 오키 했지. 제가 먼저 뿌리더라고. 제가 뿌렸는데 나는 못 먹었어. 근데 내가 뿌리니까 텔레포트로 먹더라고요. <laughs> 저 주세요 하니까 한 번 더 하면 드림 이러는 거야. 아, 오키 오키 한 번 더 하죠. 오키 오키. 한 번 제가 더 뿌렸는데 나는 또 못 먹었어. 근데 내가 또 뿌리니까 제가 또 텔포로 먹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후로 이제 그냥 도망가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인간에 대한 불신을. <laughs> 메이플이 만악의 근원이었구만 이제 보니까. 그리고 예전에 그런 사기도 당했었어요. 어떤 사람이 저한테 접근을 합니다. 캐릭터가 너무 이뻐요. 우리 오빠 동생 할래? 이야기하다가 이제 오빠 동생이 되기로 했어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 초딩 때였던 것 같아요. 중딩 때인가? 오빠가 캐시 선물해줄게 이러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요. 진짜 괜찮아요. 그래서 해줄게. 귀여워서 그래 하고 이제 전화가 갈 거래. 좀 이따가 전화가 갈 건데 그거 인증번호 불러달래. <laughs> 전화가 오더라고. 그래서 0000이에요 하니까 그래 보내놨어. 방금 인증했어. 아, 고맙습니다. 꾸벅꾸벅. 근데 귀여워서 그런데 하나 더 해줄까? 또 ARS 인증번호 또 불러줌. 그 후 이제 나는 바빠서 가볼게 해가지고 다음에 봐요. 잘 있어 하고 갔어. 이상하다. 왜 아무것도 없지? 보냈다고 했는데 왜 없지? 이상하네. 근데 이제 한참 뒤 엄마가 안주현. 네? 니 뭐 캐시 충전 그런 거 했나? 에? 모르겠는데 콩닥콩닥콩닥 콩닥콩닥. 할아버지도 계셨거든요. 할아버지가 터벅터벅터벅 에휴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시더라고요. 그때 전화비가 몇십만 원이 나온 거야. 그 당시에 몇십만 원 되게 큰 돈이잖아, 그치? 전화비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할아버지랑 엄마가 전화국이라고 하죠. 가서 물어본 거지, 조사를 해본 거지. 캐시 충전에 쓴 거 같다라고 한 거지. 이제 나는 이제 사기를 당했었는데 <laughs> 맞진 않았어. 잠금 같은 거 걸었어. 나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 후로 제가 좀 사람을 안 믿게 됐습니다. 이게 게임에 있어서는 특히 사람을 믿지 않게 되었죠. 근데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마 당했지 않을까요? <laughs> 지금 생각하면 그딴 걸 왜 당해 싶은데 그건 아예 몰랐으니까 애기라서 그때는.
초딩 때 RTF4 사기로 메이플을 접었었지.
아, RTF4 하면 이제 게임 꺼지는 거 <laughs>
스페이스 5번 누르면 교환하기 눌러지고 그러지 않았나 크크크.
뭔가 되게 많았던 듯.
한국 게이머들이 보이스피싱 잘 안 당하는 이유 이꼬르 사전에 교육을 했기 때문.
어릴 때 매콤하게 교육을 먹어가지고 이제 다시는 사기를 당하지 않는다. 그 누구도 믿지 않는다.
치지직 운영자입니다. 지금 채팅창에 아이디 비번 치시면 5만 치즈를 드리겠습니다.
야, 아이디 이거 불러야겠다. 그리고 인증번호까지 불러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정실부인미키님, 김마리님, 뜨끈한 국밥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방가로님, 서동진님, 김마드님, 랜덤캐릭명님, 박소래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마카롱님, 가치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하르켈님, 방토라님, 와앙님, 서영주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김승일님, 일규공주 서연왕자님, 보희연님, 다르타스님, 제리코님, 릴리제님, 모모찍님, 홍잔디님, 유한nem님, 이크님, 뱅거범처님, 윤희님, 영킹님, 칠공도아님, 블루밍님, 부엉이는 부엉부엉님, 가브리엘류님, 왕궁댕님, 이지님, 릴리리아 477님, 꾸앙님, 시크릿선님, 박기남님, 볼매등장님, 프리추님, 래핑핑님, 데니엘님 감사드립니다.